안녕하십니까. 클릭 이 사람의 유진수입니다. 아, 자연 그대로의 풍경을 화폭에 담는 걸 실경산수화라고 하는데요. 이 실경산수화를 사십 년 가까이 그려오신 분이 있습니다. 부안 출신 오산 홍성모 작가님과 함께 또 이와 관련돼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영월에서 오셨다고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영월에서.
지금 살고 계신 곳은 영월입니까?
네네, 영월과 서울 오가면서 있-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예. 헤어스타일은 언제부터 이렇게 <laughs> 예술하시는 분이 기름 멋지더라고요.
아, 아이, 네. 아이엠에프 이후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머리를 이렇게 길르고 있습니다.
와, 네.
네.
불편하지는 않으신지.
아주 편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오랜만에 그러면은 고향 오신 거예요, 부안에?
네, 그렇습니다.
예.
이천십구 년도에 전라북도 부안 우리 고향 그 곰소 작가센터에서 제가 작업 후에 영월로 가가지고 지금 오 년 만에 이렇게 왔습니다.
음, 제가 여는 말에도 실경산수화를, 우리가 이제 뭐 실경산수화다, 진경산수화다, 이제 학교 다닐 때 미술 시간에 좀 배웠던 것 같아요.
음, 네네. 예.
그 차이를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 이제 우리 이제 수묵 산수화에서는 뭐 실경산수화, 그다음에 진경산수화, 또 관념산수화라고 하는데, 실경은 실제 있는 풍경을 그대로, 예, 실제 있는 풍경을 화폭에 옮기는 거고, 진경산수하고 거의 비슷한데 실제 그리지만 떠나와가지고 자기 생각을 좀 이렇게 좀 집어넣어서 이렇게 그리는 것이 진경산수하고, 관념산수는 뭐 그 현장에 가지 않고 그냥 머릿속에 있는, 어, 그 관념적인 생각을 그대로 옮기는 관념산수화라고 하죠.
실제. 예. 음, 음, 네.
네.
홍성모 작가님은 이제 실제 있는 풍경을 느낌대로 잘 그리시는 사십 년 가까이, 어, 한 가지 일 사십 년 가까이 하기 쉽지 않잖아요.
네, 네, 저는 예, 실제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처음에는 서양화 하셨다면서요.
예, 처음에는 예, 예, 어, 중고등학교 때부터 서양화를 하다가 대학 때도 서양화를 이렇게 전공하다가 제가 팔십사 년도에 그 수업 도중에 쓰러지면서 심장병으로, 그래서 그 수술 이후, 수술 후 이후에 제가 머리 두통 때문에 린시드라든가 테레핀, 석유 냄새 때문에 제가 전공을, 예, 전공을 좀 수묵화로 바꿨습니다.
음, 음, 음. 아, 물감에서 나는 냄새. 예, 예, 예.
네.
음, 전국 좋다는 명소 뭐 이런 곳은, 풍경 좋은 곳은 다 다니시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실경산수화를 그리기 위해서 어디 어디 다녀보셨어요, 그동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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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저는 뭐 동쪽으로는 뭐 울릉도부터 독도부터, 예, 그다음에 또 제주도, 어청도, 뭐 백령도, 그다음에 전국에 있는 아름다운, 어, 산천은 다 두루 산천 두루 다 다니면서 스케치했습니다.
음, 그 가운데는 뭐 좋은 정자, 좋은 소나무, 이거는 산수화에는 빠져서는 안 되는 재료들이잖아요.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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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걸 또 제가 좋아했던가 봐요.
<laughs>
이게 저 특히 이제 좌, 뭐 좌안동 우함양이라 해가지고 안동이라든가 함양 같은데, 그다음에 남원이라든가 그런 데에서 우리나라의 그 정자와 또 오래된 노송들, 천년송들을 또 주로 화폭에 많이 담았습니다.
어. 음. 아. 네.
음.
장수에도 네, 네.
예, 장수 군청 앞에 있는 의암성도 제가 이번에 두 점이 출품됩니다. 네, 네네.
아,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 전라북도가 일월 십팔일이 이제 전북 특별자치도로 새롭게 백이십팔 년 만에 이제 출범하잖아요.
음. 네네.
거기에 맞춰서 특별전을 준비하고 있다면서요.
네네.
네.
어, 전북 그 십사 개 시군의, 예, 풍경들을 제가 다섯 점, 최 작은 곳이 다섯 점부터 우리 제 고향은 백오십 점까지 그래가지고 이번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음. 기간은 어느 정도나 그러면은 지금 십사 개 시군을 다 돌아다니시면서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안 가봤던 지역은 최근에 좀 갔었고, 그 전부터 뭐 차가, 차가가 고창이니까 고창이라든가 뭐 진안이라든가 이렇게 부안 같은 경우는 또 제자들과도 스케치도 많이 왔고 그 전부터 많이 그랬었고, 내가 이제 새롭게 이번에는 어느 한 구-, 군이라도 씨가 빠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새롭게 가는 곳은 내가 이번에 이제 최근에 가서 실제 현장에 가서 그려가지고 완성을 했죠.
네. 음. 음. 네. 네.
음.
전북 예술회관인가 장소가 지금 그렇게 정해졌죠.
네, 네, 그렇, 예, 예, 그렇습니다. 일, 이, 삼 층, 일, 이, 삼 층 정말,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십구일부터 예, 일월 십, 어, 이십일 동안.
이십 일간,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지역의 열네 개 시군을 다 돌아다니면서 그야말로 이제 좀 가볼 만한 곳들, 눈에 띄는 곳들을 다 화폭에 담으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많은 분들이 도민들이 좀 찾아가 보셨으면 좋겠고, 어, 작가분들은 작품을 그릴 때 완성하기 위해서 정말 엄청난 혼신의 힘을 다해서 공력을 많이 들이는데 어느 작품은 뭐 한 사, 오 년도 그리신다면서요?
네, 그, 어, 지금 현재도 그 오 년째 그린 작업이 있습니다. 그 동강, 영월, 강원도 영월인데 제, 제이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영월의 동강이 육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와, 어떤 작품이길래? 예.
그래서 육십오 킬로미터를 어, 백분의 일로 축소를 해서 지금 현재, 어, 한 팔십 퍼센트 과정을 했는데, 그래서 현재 오 년째 그리고 있고, 예, 부안의 곰소 젓갈센터에서 바다에서 본 부안의 땅을 그린 그림이 오십 미터 사십 센티미터가 그게 한 삼 년, 사 년에 걸쳐서 그렸습니다.
음. 아. 와.
그래서 그 그림 오십칠 미터 사십, 네네네.
길이로는 몇 미터예요? 오십칠 미터? 그 지금 어디에 걸려 있습니까?
지금 그 그림은 부안군청 민원실에 일 층과 이 층 사이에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네.
와, 엄청난 대작이네요.
네네.
한 가지를 사 년 정도 그리기가 쉽지 않은데요.
음. 사실 그 해원 부안 사계도인데 이 그림을 그리게 된 동기는 제가 이제 그, 어, 이도의 그 축제가 있어가지고 그 상사화, 그, 그 상사화 봄 여름에 그거 갔다가 오는 길에 배에서 바다의 풍경을 보고, 아, 우리 고향이 이렇게 아름답구나.
음, 음, 음. 네.
이게 우리가 국가 정원이 되면 안 될까 하고 해상 국가 정원을 염원하면서, 또한 또 많은 분들은 바다에서 본 풍경이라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내가, 내가 혼자 이렇게, 응?
아.
배도 몇 번씩 타고 가고, 또 고창 심원이라든가 부안면이라든가 만도에서 이렇게 경운기 타고 트랙터 타고 가가지고 스케치 해가지고 그린 그림이 지금 현재 부안군청 로비에 걸려 있습니다.
음, 음. 오십칠 미터짜리.
네네네네.
와. 그런 작품 하나 완성해 놓고 나면 아, 그 희열, 어떤 기쁨 이런 것들이 엄청나겠어요, 작가로서.
아, 아무래도 좋죠. 이렇게, 어. 또 내가 그림을 잘 그리고 있었구나. 내가 지금까지 그림 그린 게 나한테 또 행복이었고, 또 이게 나한테는 최선의 방법이었구나라고 생각하죠. 음.
음, 이번에 그러면은 전북 특별자치도 그 특별기획전에는 이렇게 좀 긴 작품들 좀 걸리는 게 있나요?
네, 그, 그게 긴 건 아니지만 이제, 아, 그 우리 고향 작품 중에 월명암, 월명무애라고 월명암에서 바라본 풍경이 십일 미터 그림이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그린 것이 이제 전주 남천교 앞에 있는 청연루, 그게 삼 미터 육십오로 그렸고, 네, 그 다음에 고창에 있는 병바위, 신선이 뭐 술 먹다가 병을 던졌는데 병이 거꾸로 이렇게 바뀌었다 한 그 병바위, 그것도 삼 미터 육십오로 대작으로 그렸고, 네, 네.
네. 음. 어. 아, 병바위예요? 바위 이름이 재밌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도솔암에 있는 마이불이라든가 또 지리산에 있는 소나무라든가 그런 소나무들은 좀 대작들을 많이 이렇게 이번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구석구석을 다니시면서 그린 작품들이니까 발품 팔아서 꼭 많은 분들이 전북예술회관에서 일월 십구일부터니까 이십 일 동안 기회밖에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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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발품 받았습니다. 네. 네, 이십 년.
가서 보셨으면 좋겠고, 영월에서 오셨으니까 <laughs> 영월이 제이의 고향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영월 자랑 좀 해주십시오.
아, 영월은 제가 이제 그 천구백팔십이 년도 제가 대학 때 그 우연히 영월 가려고 하는 건 아닌데 태백에 이제 주목나무를 보러 갔다가 서울에서는 비가 왔는데 태백에 가니까 눈이 왔어요.
예.
그리고 저는 등산을 못 하고 제가 또 이제 이렇게 그때는 장비도 내가 없었기 때문에 눈이 너무 와서 그래서 거기 있다가 가는 길에 점심을 청령포에서 먹게 되는데 그 청령포 앞에 딱 간 순간 영월은 비가 와가지고 물안개가 싹 피어오르는 모습에 제가 반해가지고 사십이 년째 영월을 다니고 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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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영월군은, 어, 영월군을 중심으로 해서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에 모든 명승지라든가 관광지들이 운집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어, 화구를 메고 잠깐 걸어서 오 분만 가도 작품들이 전부 나한테는 소재가 되는 것이죠.
음.
어, 그만큼 좋고 또 단종이 또 유배되어 있잖아요.
아.
단종이 천사백오십칠 년도에 열일곱 살에 병 와가지고 딱 사 개월 살았는데 청령포에서 이 개월, 관풍원에서 이 개월, 어떻게 보면 그런 애틋한 십일 세에 돌아가신 단종에 대한 애틋한 그런 것들이 저한테 믹서가 돼가지고 단종을 이렇게 단종이 있었던 그런 그곳을 내가 풍경에 담았던 거죠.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예술하시는 분들, 특히 뭐 사진 예술 하시는 분들이 자주 찾는 곳 중에 하나가 영월이라고 들었거든요.
음. 맞습니다.
자연 풍광이 그렇게 좋군요.
네, 그 천선, 청령포, 그다음에 선돌, 그다음에 봉래산의 운해라든가 그런 것들이 사진작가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런 지역들이죠.
네.
음.
아, 나한상도 이번에 또 그리셨다고?
네, 나한상은 그, 어, 오백난인데 옛날 부처님의 오백 제자들을 만든 작품인데 화강암으로 만든 작품입니다.
네. 네.
근데 이천일 년도에 그거는 그 남면 창원이라는 그 농부 김병호 씨가 이렇게 밭을 갈다가 발굴된, 네, 발견한 나한상인데 최근에 작년, 재작년 십이월 달에 전주 국립박물관에서도 나한전을 했습니다.
음. 발견, 아.
전라도 나한과 강원도 나한을 비교전을 했었는데 그 나한이 삼백십칠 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것이 예순일곱 개, 그 다음에 머리만 있는 것이 백팔, 백열여덟 개, 그 다음에 반신상 해가지고 총 삼백십팔 개를 이천십구 년도 용산 그 국립박물관에서 전시할 때 그 작품을 보고서 또 영월 거니까 더욱더 내가 애착이 갔겠지만 그 작품을 보고서 내가 이 작품을 전부 다 한번 그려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사 년에 걸쳐서 삼백십팔 개의 일곱 점을 전부 다 그렸습니다.
음. 예. 음. 아.
그래서 그 작품 중에 이번에 전주로 오는 작품이 이백여 점이 됩니다.
대단하시네요.
네, 나한상이.
나한상 그린 거.
예. 그래서 사실은 영월은 그 지형이 화강암으로 돼 있어서, 아니, 저, 저, 석회암으로 돼 있어서 그런 석질이 안 나오는데, 그, 저, 그, 나한상을 연구하고 하는 그 분들이 그 고증에 보면 그 제천에 있는 송악산이 화강암 지역이라서 거기서 거리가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지는데 거기에서 그 돌을 가져다가 만들었을 거라고 추측을 하더라고요.
와. 예. 예, 예. 음.
근데 제가 또 그리면서 보니까 그림은 저기 점무법이라 가지고 점으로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장지에다가 그 오칠, 오칠은 천년을 가거든요.
예. 어. 음.
또 황칠, 황칠은 만년을 가거든요.
음.
그래서 종이 장지에다가 오칠과 황칠을 해가지고 제가 또 백토, 하얀 백토도 쓰고 커피물도 드리고 치즈물, 치자물도 드리고, 예, 여러 가지 기법을 종이에다 이렇게 복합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점무법으로, 점으로 찍어서 완성을 했습니다.
아. 음. 예.
하고 그 작품이 이백 점이 이번에, 어, 예술관에서 전시할 예정입니다.
음.
예, 예, 예.
예술회관에서. 아, 엄청나네요. 그리시면서 실경산수화만 하시다가 나한상 그리시면서 특별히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어, 어려운 점보다는 나한상을 그리는 동안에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이게 나한상이 나한상의 특징은 내가 이 일월 달에 전주에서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겸재미술관에 살 때 나한전을, 나한을 전시했는데 전부 다 그 나한상을 보고 저를 닮았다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근데 사실 나를 닮은 나한상인데 내 이웃, 우리 삼촌 같고 우리 외숙모 같고 우리 어머니 같고 이웃집 어머니 같은 그런 편안한 얼굴이고, 나한상에서 희노애락을 다 담고 있는데 그중에서 웃는 얼굴이 육십 퍼센트예요.
음. 음. 어.
입꼬리가 다 이렇게 살짝 올라가면서 미소 짓는 얼굴들이 많아서 그리는 동안에 행복함이 가득했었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작가님도 웃는 인상이세요.
아, 네. 웃으려고 노력하는데, 아, 잘 안 됩니다.
<laughs> 네.
네. 음.
아니, 그러니까 들으면서 아니 왜 이런 작가님이 우리 부안 출신인데 강원도에 계시지? 이제는 고향으로 좀 다시 오셔야 되는 건 아닌가?
아, 네.
그런 생각이 문득 드는데요.
네, 주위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이천십구 년도까지 사 년간 부안에 있으면서, 고향에 있으면서 내가 뭐 다른 지역 그린 것도 중요하지만 또 내가 고향이니까 내 고향을 스토리텔링 하면서 제 작업은 이제 보면 보통 소재 한 점 그리고 그다음에 옆에다 이야기를 쓰거든요.
예.
그래서 이야기를 쓰는데 그 작품을 부안부터 시작해야 되지 않나 해서 사 년간 제가 부안군에서 얘기해가지고 제가 사 년간 있었고, 그 작품을 인사동에서 이천십구 년도에 전시할 때 영월군에 군수님이 직접, 어, 오셔가지고 축사도 해주면서 영월군도 부안군처럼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가서 오 년째 거기서 영월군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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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품 그동안 그러면은 어, 그리신 작품도 다 영월에 수, 뭐 수장고에 넣어 놓으신 거예요?
다 영월 수장고에 다 있습니다. 예, 다 있습니다. 예, 네, 네, 예.
수백 점, 수천 점일 것 같은데요?
한 천 점 정도 액자되어 있습니다. 네.
와, 엄청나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고향으로 오셔서 그 작품들도 다 가져오셔서 음. 고향 분들이 좀 둘러볼 수 있게. 왜냐하면 음, 수묵하시는 분이 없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전에는 그 낯선 용어가 됐지만 이제 표구하는 것도 있어서 병품으로 하고 어딜 가든지 수묵화가 눈에 띄었는데 언제부터는 잊혀져가는 그림이잖아요.
네네. 네. 일단은 그 우리 이제 주거 문화부터 많이 아파트 문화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또 색을 많이 칼라를 이렇게 많이 중요시다 보니까 우리 같이 칙칙한 먹을 것 그림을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선호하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굉장히 뭐 작업하는 데 있어서 생활은 어렵지만, 그 나마저 또 이 수묵화를 버리고 채색으로 하고 싶은 생각도 몇 번 있었습니다.
음, 음.
나는 왜 이렇게 자꾸 남들은 어 이렇게 좀 칼라를 쓰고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남이 보기 좋게 밝게 그러는데 언제까지 뭐 먹만 이렇게 만지고 있나 하는 생각도 있지만, 또 저까지 또 수묵을 버리고 또 내가 만약에 다른 걸 한다면 아마 또 좀 이 수묵화가 사실 발전을 해야 되거든요.
예. 음. 음.
잊혀지면 안 되는데 이제는 문화재가 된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많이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음, 음. 특히 수묵화는 음, 그런 인상을 받았어요. 저도 전시 공간 갔다가 사계절을 똑같은 장소를 사계절을 표현을 하는데 겨울 느낌이 그렇게 와닿더라고요.
네.
예.
이번에 작품 중에서도 진안 마이산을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표현했습니다.
아, 그럼 봄, 여름, 겨울, 가을, 겨울을 다 둘러보신 거예요?
봄, 여름, 가을 한 장소, 한 장소, 예, 예, 한 장소에서, 한 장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그대로 그렸습니다. 그런 작품, 실경으로, 네.
실경으로요? 어, 상상이 아닌.
예, 상상이 아닌, 네.
아, 그러니까 네 번 이상 가셨다는 거잖아요.
네 번이 아니라 진안 마이산은 아마 한, 한 삼십 번은 갔을 겁니다.
와, 그렇게 그리기 위해서.
어. 네네네. 탑사 안에서도 많이 그렸고, 탑사도 앞에서도 그리고, 뒤에 가서도 그리고, 좌측에서도 그리고, 우측에서도 그리고, 제가 이번에 십사 개 시군을 그릴 때도 변산 오백팔 미터 변산 정상에서부터 향적봉 천육백 미터까지 두루두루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모아서 그렸기 때문에, 네.
음, 음, 아, 음, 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게 또 저한테는 용기니까.
그 작품 실경산수화를 담기 위해서 수십 번 그 장소를 가셨다는 그 <laughs> 공이 들어가 있네요.
네. 네네네네. 네. 그 현장에 앉아서도 처음에 이제 그림, 처음에 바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현장을 보고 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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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도 둘러보고, 네, 네.
예. 음, 어느 부분을 또,
또 이걸 어떤 부분을 이렇게 부각을 시킬 것인가, 어느 부분은 뒤로 밀 것인가, 또 그런 것들을 또 생각하면서 차주 한잔 마시면서 이렇게 하루 종일 그 앉아서 그곳의 자연에 심취하면서 그리는 거죠.
네.
네.
어, 그러니까 자연과 더불어서 사시는 삶이 작가로서 행복해 보이고 건강해 보이는데 그 외적으로, 음, 또 직업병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사십 년 묵 갈아서 이렇게 해오시다 보면 아, 어느 순간 이 부분은 좀 내가 직업적으로 좀 안 좋아진다.
네.
그런 게 혹시 있습니까?
제가 이제 원래 이제 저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선천성 심장병을 안고 태어났습니다.
예, 심장이 안 좋으시다고 그랬죠.
아, 안 좋아서. 그래서 대학교 사 학년 때 심장수술할 때, 어, 동료들이 천 원씩 모아가지고 제 수술비를 도와줬거든요.
예.
어, 근데 이제, 어, 그러면서도 술을 워낙 제가 좋아해가지고 한 제가 십이 년 전까만 해도 술을 주야로 이렇게 마셨거든요.
아, 그 정도로 아프셨군요. 예.
그림 그리면서도.
아, 예.
그리고 그러다가 하다 보니까 췌장이 좀 안 좋아졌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술도 금주 상태고, 그다음에 이제 직업적으로는 이제 오른쪽에 이제 어깨가 이제 이렇게 제가 머리를 묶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어느 날은 이거 머리도 깎아야 되지 않나 할 정도로 머리가, 머리 못, 못 묶을 정도로 칫솔질을 못할 정도로 아프고, 그다음에 이제 무릎을, 예, 예, 무릎 꿇고 앉아있어 보니까 오른쪽 복숭아뼈가 없습니다.
네네네네. 음. 아, 그림 그리시니까, 예. 음, 음.
으개져 가지고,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제, 집념이 있으신 거죠.
하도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양반 자세로 이렇게, 예.
오십칠 미터 삼 년, 뭐 사 년 가까이 그렇게 시간 들여서 그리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좀 현장 작업하면서도 그날 작업을 그 다음날 내가 좀 어릴 때 워낙 아프다 보니까 내가 내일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을까?
예. 그 정도로, 아,
이게 다시 눈을 뜰 수 있을까? 그런 그 생각 때문에 그날 그린 스케치한 그림은 그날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완성을 하고 자는 습관.
음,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오십 미터를 그리기 시작했다. 그러면 내가 이 년을 잡고 삼 년을 잡고 하는데 내 이 작품 끝날 때까지만 나를 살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항상 기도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그림을 그리고 왔었죠.
음. 음.
지금도 육십오 미터를 그리고 있지만 내 육십오 미터만 딱 그리고 난 죽어도 원이 없다.
아유.
어.
네.
그렇게 했으면 또 생각하는 그런 마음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육십오 미터가 그러면 지금까지 최장입니까?
네, 최장입니다. 지금. 예.
예.
우리나라에서 그런 그리, 그런 큰 그림이 없습니다. 네.
중국 쪽에나 가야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예, 중국이나 가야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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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양쯔강이나 뭐 그런 강을 그런 작가가 있긴 있는데 한국에는 아직은 그런 거 없습니다.
와. 네.
나보다 이제 몸도 아픈데 뭐 이렇게 긴 작품만 하느냐.
음, 음.
조그마한 소품이라도 하고 그러지. 체구도 작은 데다가, 어? 체력도 안 좋은데, 어?
음.
그렇게 염려하는 작가도 있지만, 그래서 제가 또 목표한 게 있어서 한 칠십까지는 좀 제가 좀 건강할 때 좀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자 하는 것들 작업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죠.
네. 음. 음. 네. 그 상당히 그 실경산수화 그림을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뵙기에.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예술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음, 배고프다고 하잖아요.
네.
생계, 경제적인 애로사항도 좀 있으셨을 것도 같은데 사십 년 동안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그 지역의 그 어느 선후배들이 보면 사실은 저는 전업 작가로서 대학 강의는 나갔지만 그림만 그려서 먹고 살았거든요.
예.
그리고 두 딸을 뭐 대학까지 다 보내고 지금은 다 이제 둘이 이제 시집을 가서 뭐 두 대가 이제 그림만 그리고 있지만 사실은 뭐 되게 말할 수가 없죠. 어떤 지금 현재도 뭐 경제적인 것은 딱 몸에 부딪히는 것이 경제적인 거지만 그래도 그걸 또 내가 또 뭐 어떻게 한다고 해서 몸부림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니까 그냥 순리대로 그냥 그날 그날 뭐 종이값이나 뭐, 뭐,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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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료만 살 수 있는 그런 것만 있으면 나는 밥은 먹고 살 거 아니냐 그런 생각에서 지금까지 버텨온 거죠.
음, 음.
음, 음.
아유, 참. 다시 태어나도 내가 붓을 잡겠다.
네, 저도 어, 다시 태어나도 뭐 지금에 있는 어, 아내와 같이 그냥 이제 다시 태어나도 그림 그리고 싶은 생각입니다.
음, 사십 년 해보시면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일 것 같아요. 실경 수묵화의 매력은?
네, 네, 네. 어, 담백함이죠. 음, 담백함이고 어, 그런 거 고요함 속에서 나오는 담백함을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먹에서만 나올 수 있는 그런 느낄 수 있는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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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수묵화만의 매력, 아름다움.
예, 단색이잖아요. 일단 단색이니까. 음, 음.
음, 요즘은 그 정년퇴임 하신 분들도 왜 그 취미생활로 여러 가지 뭐 서예도 배우고 하시는 분 많잖아요.
네. 음.
수묵화 입문하는 분들 후학 양성도 하신다고 하던데 있습니까?
네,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학생들만 벌써 사십 년째, 취미생들도 사십 년째 가르치고 있고, 어, 저를 거쳐간 제자도 많이 있지만, 현재도 한 이십 명 정도 저한테 이제 그림 배우고
아, 음,
지도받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음, 거의 뭐 정년 퇴임한 분이 가장 많고, 음, 그 젊은 사람도 없습니다.
음.
거의 나이 드신 분이 대, 대부분이고, 예, 예, 갈수록 그러고, 예, 예.
음, 음, 음. 갈수록 그럴 거예요. 예.
음.
알겠습니다. 오늘은 부안 출신으로 오산 홍성모 작가님과 음, 일월 십구일부터 전북예술회관에서 진행되는 전북특별자치도 기념 특집 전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 홍보를 고향 분들에게 잘 해주셔야만이 많은 분들이 이십 일 동안 둘러보시고 가실 거예요. 이번 어, 선보이는 작품들에 대해서 아, 이 작품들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어느 어느 작품은 꼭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다. 홍보 말씀할 수 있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개인적으로 제가 홍보를 하니까 좀 쑥스럽긴 하지만, 예, 예, 제가 또 영월에서 또 고향 전주까지 와서 전시하는 거라서 또 많은 정성과 힘을 많이 쏟았습니다.
예. 네, 네. 아, 그래, 홍보가 잘 돼야 돼요. 예.
작업인데 사실은. 그래서 어, 사 년 동안 이천십육 년부터 십구 년 동안 그렸던 부안 작품 한 백오십여 점과 그다음에 각 시 십사 개 시군의 무주 향적분부터 그다음에 장수 의암송, 그다음에 내장산 풍경들이라든가 또 뭐 그 김제 금산사라든가 그런 풍경들을 제가 소담하게 담아봤습니다.
음. 음.
그래서 또 특히 이제 처가가 있는 고향 고창 풍경도 이렇게 많이 그러는데 모양성도 그렸고 그다음에 <laughs> 마이불도 그렸고 여러 가지 많이 그렸습니다.
음. 모양성도 들어있죠. 네, 네, 네. <laughs> 예.
요 전동성당도 전주도 청연루라든가. 그래서 꼭 한번 어, 전북이 고향이고 전주가 고향이라면 한번 꼭 남청교에 있는 청연루 대작 한번 봤으면 좋겠고, 어, 그다음에 또 우리 전라북도에 많이 있는 천년송들을 한번 제가 천년송 몇, 몇 점을 이렇게 발표했으니까 그걸 좀 봤으면 합니다.
음. 천년송. 네, 네. 나한상도 보셔야 되고.
나한상의 영월의 나한상도 한번 보시면 또 영월 풍경도 또 한 이백 점이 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영월의 풍경도 한번 전북이지만 또 영월 풍경을 한번 감상해주면, 해주시면 저한테는 큰 힘이 되고 또 그림 그리는 데 있어서, 어, 굉장히 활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네.
갈수록 이제 수묵화가 귀해지니까, 예.
네네네.
이번에 작품 내시느라고 이제 전라북도 둘러보시면서, 아, 내 고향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많았다는 거 다시 한번 새삼 실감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아름다운 전북입니다. <laughs> 예, 예.
네. 자, 앞으로 계획, 어, 특별전은 뭐 잘 될 것이고요. 저희가 또 적극적으로 제이티비에서도 홍보할 것이니까 올 한 해 또 세워놓은 계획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아, 네, 이제 그 사 년, 오 년 동안 그렸던 영월 풍경을 서울 예술의전당에서 전시할 예정입니다.
음.
그 대형 전시거든요, 그것도. 그래서 어, 육십오 미터 작업이 올해 이제 사월 달에 끝납니다. 그래서 그 작품까지 해서 전시할 예정이고, 또 차후에는 이제 우리나라에 알려지지 않는 백팔 남자를 글과 그림을, 어, 그려서 한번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음.
이왕이면은 가까운 시일 내에 고향으로 좀 옮겨 오셨으면 좋겠고, 아니면 고향에서 우리 전북에서 특별전 이번 전시를 비롯해서 앞으로도 귀한 작품들 많이 도민들에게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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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어, 우리 지역에도 젊은 작가들, 청년 작가들 비롯해서 훌륭한 예술인들 참 많습니다. 올 한 해는 이분들이 힘을 좀 얻을 수 있도록 전시회장 자주 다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